네, 마플 노멀 234번 연습 문제입니다. 실수가 아닌 복소수 g가 있었대요. 그래서 우리는 복소수 g를 일단 a 플러스 bi라고 두면 되는데 이때 실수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b는 0이 아니었겠죠. 근데 g와 g 플러스 2를 곱했을 때는 실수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로 와가지고 복소수 g 대신에 a 플러스 bi 쓰고 g 플러스 2니까 a 플러스 bi 더하기 2. 자, 이 두 개를 곱한 게 실수였단 말이야. 그럼 다 전개하지 말고 허수 단위가 있는 부분만 전개를 해줄게요. 여기 ABI, ABI 플러스 EBI 이 세 개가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계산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우리 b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좌우변을 b로 나누어 주면 2a 더하기 2는 0으로 a는 마이너스 1이었구나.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정보로 g와 g bar을 곱한 것은 4라고 했거든요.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4란 얘기인데 a가 방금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b제곱은 3, 즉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복소수 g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i였거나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는데 문제에서 원한 게 뭐냐면 이 값이 뭐냐 이걸 물어본 거거든요. 그래서 a 플러스 bi와 a 플러스 bi 더하기 2 두 개를 곱한 게 뭔지를 구할 거고요. 일단은 이 첫 번째 값으로 정리를 해봤어. 그랬더니 a와 플러스 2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으니까 합차 공식으로 마이너스 3 빼기 1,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복소수에서 b 부분을 마이너스 루트 3으로 했을 때 또 이렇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합차 공식으로 요 녀석의 제곱 빼기 1이니까 이때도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b가 어떤 값을 가진다 하더라도 이 두 개의 곱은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.